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일 월요일 시민언론 더탐사 시작합니다. 자, 우선 국내 뉴스 좀 볼게요. 그, 어, 이 일본, 어, 이 강제동원, 어, 제삼자 변제안 관련해서 한일 정상회담 이후에도, 어, 계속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네.
어, 일본 여당 의원, 어, 일본 여당 의원도 그 회담 내용을 또 공개를 해버렸어요. 그 교도통신에 이어서 일본 여당 의원도 위안부 합의 이행 요구 있었다.
그렇습니다. 네.
어제 박진 의원, 어제 케이비에스 우리 취재 후 때도, 어, 케이비에스 방송 내용을 저희가 인터뷰 내용을, 어, 일부, 어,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어, 케이비에스가 이어서 또 일본 여당 의원이, 어, 더 이상 사죄할 필요도 없고, 어, 위안부 합의, 어, 이행 요구도 있었다.
그렇습니다.
이런 그 아주 굴욕적인 또, 어, 이 상황을 그대로 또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이번에 이제 외교부에서 이제 이번 협상은 주고받기식 협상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것까지도 사실은 우리가 그 이 상식을 좀 뛰어넘는 그 발언, 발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고 어, 일방적으로 얻어오는 게 그 없는 것까지는 우리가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보면 일본으로부터 더 숙제만 지금 받아온 상황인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퍼주고 일방적으로 일본 앞에 납작 엎드렸는데 일본에서 얻어내는 것은커녕 일본으로부터 더 큰 짐만 지금, 예, 예, 숙제만 지금 받아온 상황이죠.
네.
그리고 이 일여당 의원이 이제 더 이상 사죄 필요 없어라고 얘기하는 건 뭐 이미 이제 그 외상의 어, 뭐 강제징용 자체가 이제 없었다라고 하는 걸 이제 에, 부정하는 발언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되면 그 강제징용도 그렇고 어, 위안부 문제도 그렇고 어, 결국은 우리가 힘이 없어서 당한 것으로, 그건 일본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힘이 없어서 당한 것으로 아, 그렇게 어, 이 과거사 문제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이제 그 일본에서 계속 그 우리가 감춘 그 대통령이나 외교부 장관이 감춘 사실들이 일본 언론에 계속 터져 나오는 가운데 우리 대통령실의 그 주요, 어, 보직자들은, 어, 대통령이 저지른 이 어떻게 보면은, 어, 저지른 사고를 수습하기 지금 급급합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아, 지금
그 윤석열이 그 일단 그 외상을 한번 그, 아, 외상이 아니고 그 기시다 총리를 만나 한번 만나려고 지금 급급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특히 이제 어, 오월 달에는 이제 그 지 에잇, 지 세븐 회담이 열리지 않습니까?
네.
이제 거기에 지금 윤석열이 그 초청을 받으려고 목을 맨다는 사실들을 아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이 기회에 자신들이 얻을 수 있는 걸 최대한 다 챙기겠다라고 하는 거고, 윤석열 입장에서는 어, 뭐 기시다 형님이 이제 저를 나를 만나주긴 했는데 아직까지 어, 오월 달 지 세븐 회담에 어, 본인을 이제 초청장은 아직 공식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일본을 거스리는 발언을 어, 당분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지. 그렇죠. 네. 네.
예.
특히 이제 김태효 국가안보실 차장, 아, 이 사람도 아주 그 친일 인사 중에 하나죠.
네.
음. 어, 길에서 집회하는 분들, 사실 한일 정상회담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성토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길에서 집회하는 분들이라 그러면서 마치 도척지견 취급을 하고 있는 <laughs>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일찍이 그 김태효 그 어, 국가안보실 차장은 어, 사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자위대의 그 어, 한반도 유사시 이제 그 한반도 그 어, 예, 진주 허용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예, 저 김태효 저기 차장의 머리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저게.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지금 이 굴욕적인 그 외교에도 어, 제가 볼 땐 이 김태효 어, 차장이 어, 사실은 뭐 학습 능력이 좀 떨어지는 윤석열 뒤에서 사실은 이 김태효 차장이 다 주물럭거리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외교, 특히 일본과의 관계에 있어서. 네.
그래서 이 굴욕 외교를 그 규탄하기 위해서 나온 우리 수많은 시민들을 그 길에서 집회하는 분들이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따지면 뭐 삼 일 만세 운동을 했던 우리 어, 천구백십구 년도에 수많은 우리 이, 예, 그 당시에 예, 우리 뭐 독립운동가들도 전부 어, 이렇게 길에서 집회하는 것으로 이게 폄훼가 가능한 거죠.
네. 길에서 집회하는 분들. <laughs> 네. 네.
예.
그러면서 그분, 우리 시민들의, 우리, 어, 우리나라를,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우리 대부분, 대다수 시민들의 목소리를 음.
네.
일본 정부가 안 받아들일 것이다라는 저런 말도 안 되는 네. 얘기를 해서 사실 저분이 어, 집, 촛불 집회에 아마 나타났으면 아마 몰매를 맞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국민들의 그 요구의 정당성을 일본 정부가 그 주장을 받아들일 것인지 말 것인지를 가지고 판단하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기가 막힙니다. 또 한 명이 더 있는데요. 어, 대통령실 이도, 이도운 대변인이 또 뭐라 그랬냐면 음. 일본인의 마음을 여는데 성공했다. 어, 그, 그리고 숙소 공항 직원들이 박수를 쳐줬다.
네.
네.
전 국민들의 그 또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그 가슴에 대못을 어, 박는 대가로 일본인의 마음을 여는 데 성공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도대체 그 어느 나라 대통령인지 다시 묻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저런 논평도 어떻게 저런 논평을 내는지.
네. 그래서 밀정 얘기를 듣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또 정진석도 빠질 수 없죠. 정진석.
예.
어, 또 친일 망언을 또 내뱉었습니다. 제발 식민지 컴플렉스 벗어나자.
예.
예. 자기가 지금 식민지 치하에 살고 있는 사람처럼 말을 하죠.
음, 일찍이 뭐 정진석 어, 이 의원은 어, 삼일절 윤석열의 그 친일 망언이 그 있기 전부터 이미 일제 식민사관을 뭐 그대로 그 유감없이 드러내 보인 적이 있죠. 예, 조선은 일본과 단 한 번도 전쟁을 한 적이 없다.
네.
조선이 망한 것은 조선 어, 내부에서 썩어 문드러져 갔기 때문이다.
그렇죠.
전형적으로 그 조선이 힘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식민지가 될 수밖에 없었다. 음. 우리가, 우리가 잘못이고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인식들을 이제 그대로 드러냈는데, 바로 이런 정진석의 식민사관이 그대로 윤석열의 삼일절 망언에 의해서 강제징용해법, 어, 제삼자 어, 예, 배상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해법으로 이어지게 된 거죠.
네. 네.
음.
정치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 지지자들도 있고 그 또 그 관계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신중해야 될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어 사실은 국민들의 가슴에 이렇게 상처를 주는 말들을 어 아주 서슴없이 아무런 죄의식 없이 내뱉는 데 대해서는 정말 심각한 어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누가 뭐 식민지 컴플렉스에 쌓여 있는지 모르겠어요. 윤석열 대통령 그 일본에 가서 얘기했던 게 그 항상 자기 그 청년 시절 동경하던 그 선진국 일본에 대한 자신의 향수들을 계속 읊으면서, 예.
네. 그렇죠.
결국은 사실 제가 볼 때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식민지 컴플렉스, 대부분의 그 지금 국민들은 이미 그 일본에 대해서 거의 컴플렉스를 느끼지 않죠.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뭐 경제, 뭐 일 인당 국민 소득도 그렇고, 또 뭐 한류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또 스포츠 경기에서도 그렇고, 예. 일본에 대한 그 열등감들은 사실 젊은 세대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데, 윤석열 대통령은 여전히 우리는 일본을 넘어설 수 없다. 아, 그 일본의 그 이 미일 동맹의 그 우리는 그 하수인으로서 예, 한국을 지금 이제 존재 짓는 음, 이 윤석열이야말로 사실 식민지 컴플렉스에 빠져 있는 전형적인 분이고.
그렇죠. 네.
그런데 누굴, 누구, 누가 누구를 상대로 해서 식민지 컴플렉스에서 벗어나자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요.
이 같은 당 김웅 의원도 비판을 했네요.
네.
이 발언에 대해서는 유대인도 컴플렉스야.
네. 네.
이런 식으로. 예.
네.
아무튼 참, 어, 이, 이 친일, 어, 우리가 친일을 청산하지 않은 대가를 음.
음.
아직 지금도 백 년이 지나도 어, 톡톡히 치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정순신 아들 있잖아요.
네.
그 지난번에 저희가 그 강민정 의원을 저희가 만났다 그랬잖아요.
그렇습니다.
강민정 의원 만나서 어, 국회에서 청문회를 추진하겠다라는 얘기를 어, 제가 들었어요.
음.
거리에서 들었는데 실제로 어, 당 내에서 어, 학폭 청문회를, 정순신 아들 학폭 청문회를 추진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 하면서 민주당 어, 단독으로라도 청문회를 추진해야 되겠다, 아, 이런 입장을 어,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음. 음.
빨리 청문회 추진돼야 되겠고요. 음. 그리고 지난번에도 그 수리남에서 어, 공익감사 청구도 아마 이번 주에 어, 감사 청구안을 제출할 것 같습니다.
네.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네, 전방위적으로 어, 그들이 잘못한 것을 대충 그 언론들이 별 문제 없는 식으로 보도한다고 대충 넘어갈 것이 아니고 국민들이 이게 잘못됐다 그러면 따끔하게 꼬집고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이죠. 오늘 정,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에서 윤석열을 퇴진하라라는 어, 드디어 이런 어, 미사를 올리기로 했다 그럽니다.
음. 네.
네.
음, 전주에서 시작이 된, 한 거죠.
전주에서 시작한답니다. 네네.
음.
성명서가 발표되고요. 오늘 일곱 시 발표했군요, 벌써.
음. 네.
시국 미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보국안민, 재폭구민, 그다음에 척양 척외를 부르짖고 일어섰었던 그 동학 예, 농민운동과 같은 예, 그러한 기운들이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미사를 예, 계기로 해서 좀 전국의 들불처럼 좀 일어났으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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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어, 이제 국내 주요 뉴스는 어, 살펴봤고요.
음, 네,
여러분들이 어, 저도 그 이천이십일 년 대선 당시에 열린공감티비라는 이름을 처음 알게 된 계기가 바로 이, 바로 이 뉴스였습니다.
네,
뭐냐 하면 어, 윤석열 부친 연희동 저택을 화천대유 김만배 누나가 샀다는 겁니다.
네,
굉장히 큰 보도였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당시만 하더라도 화천대유는 누구 겁니까? 라는 보도가 경기도에 있는 한 지역 신문에서 보도가 되면서 이게 조선일보 등 그 주요 언론들이 따라 쓰기 시작했죠. 어, 그렇게 하면서 마치 이재명 게이트인 것처럼, 네, 이재명 게이트인 것처럼 대장동 어, 어, 이 사건을 몰아, 몰아가고 있던 상황에서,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과 그다음에 대장동 일당하고의 관계, 그리고 또 이재명 그런 차원에서 이제 김만배가 이제 이재명 그 당시 후보가 그 성남시장 재선 직후에 인터뷰한 부분들이 뭐 굉장한 뉴스처럼 많이 보도가 되기도 했었죠.
네, 네,
예.
그런데, 어, 알고 보니까, 어, 김만배는 윤석열 후보하고는, 어, 뭐 인터뷰를 하고 그런 관계를 훨씬 넘어서, 예, 그 누나를 통해서 그 부친 집을 사준, 예, 그 십구억에, 예, 이런 부동산 거래까지 할 정도로 가까운 사이였다라고 하는 게 사실상 이제, 어, 확인이, 어, 된 거죠.
네. 부친 집을 사줬습니다. 네. 네.
이 보도를 통해서.
그렇습니다.
예.
이게 구월 이십칠일 날 이제 보도가 됐는데요. 공교롭게도, 공교롭게도 구월 이십칠일에 어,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가
음흠. 음흠.
어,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을 이재명으로 지목하는 어, 페이스북 글을 올렸던 것이 어, 새삼 기억이 납니다.
음.
어, 이때 어, 지난 구월 십사일 기자회견에서 이재명 지사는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이 대장동 아수라 게이트의 본질, 음. 이것이 바로 어, 몸통은 이재명이다.
네.
이런 글을 올렸어요. 페이스북에다가.
네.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이제 검찰이 바로 그 저 윤석열이 얘기한 그대로 지금 저걸 수사 가이드라인처럼 지금 충실히 지금 따르고 있는 거죠.
따르고 있습니다. 그대로 하고 있고요.
음.
특히 화천대유의 주, 주인은 감옥에 갈 겁니다.
네.
라면서 이재명 당시 후보가 화천대유의 주인인 것처럼 어, 이 주인 또는 주인을 덮어주는 사람인 것처럼 어, 페이스북에 구월 이십칠일에 올렸어요.
네. 음흠. 네.
전날 밤에 자기 <laughs> 부친 집이 김만배 누나에게 팔려간 사실이 폭로될 것이라는 것을 깜쪽같이도 모른 채로, 예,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어, 자기 발등에 자기 눈에 들보가 바로 드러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음. 아, 그리고 이제 저희 보도가 나가자 이제 그 화들짝 놀라서 그날 밤에 바로 이제 캠프에서 해명이, 어, 나오죠.
네,
그래서 이제 해명의 내용은 나는 김만배하고는 윤석열, 아, 후보는 김만배하고는 뭐, 어, 친한 사이가 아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어, 결국은, 어, 그냥 단순한 우연인, 우연의 일치일 뿐이다.
그렇죠. 음, 네,
예. 라고 하는 걸로, 어, 해명을 했고, 그 다음 날 이제 기자 간담회에서 그 윤석열 후보가 직접 김만배 씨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서명을 했는데, 그냥 상가집에서 수년 전에 상가집에서 그냥 가볍게 그 눈인사하는 정도의 사이라는, 예, 얘기로, 예, 피해갔죠, 이걸.
그렇죠. 눈인사. <laughs> 네, 그렇죠.
예.